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삼 절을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형통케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에 나오는 단어 가운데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두 가지를 고르라면 하나는 복이고 하나는 형통입니다. 대부분 그 복과 형통을 같이 이렇게 보지요. 복 받으십시오 하는 말에 화내고 기분 나쁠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 형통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에 아주 화를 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복 받는 거 좋아하고 형통한 거 좋아합니다. 그게 잘못이냐? 절대로 잘못 아닙니다. 하나님은 형통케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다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자, 성경을 좀 보죠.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입니다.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고 그 율법을 읽으라 하시고 그 율법대로 지켜 행하라 하신 이유는 간단합니다. 형통케 하시기 위해서. 우리는 지난번에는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계명과 규례를 주셨느냐 하면 우리 행복을 위해서, 그렇게 이제 배웠죠. 우리가 지난주에 복 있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이 절에 있는 대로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다 그랬는데, 그렇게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사람의 결과가 뭐냐? 형통하게 되는 것이다. 그렇게 되어져 있어요. 저는 이 저녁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한 이후에 정말 형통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이제 형통이 뭔가부터 알아야 되겠지요. 이제 형통이라고 하는 원래의 말은 히브리 말로 샤칼이라고 그래서요, 흔들리지 아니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든든한 기초 위에 이렇게 서 있어서 흔들리지 아니한다. 그런데 그렇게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 사실을 깨닫고 알게 된다, 뭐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흔히 형통 그러면 뭐든지 다 잘 된다, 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다 잘 된다는 그 뜻이 뭐냐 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요동함이 없다, 그런 뜻이에요. 그 대표적인 예가 누구냐면 전에도 한번 봤던 것처럼 요셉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는 요셉의 이야기를 할 때 한 장에 세 번이나 걸쳐서 그는 형통한 사람이더라, 형통한 사람이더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앞에 딱 이렇게 전제 조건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에 그가 형통하였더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형통이라는 말 뜻 자체가 뭐냐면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 이 말이죠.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 마치 자동차를 타고 갈 때 안전벨트를 딱 매서 내가 이제 안심함을 누리는 것처럼, 예를 들어 어디를 가는데 보험을 딱 들어놔서 아주 안정감을 누리는 것처럼, 어떻게 될지 모르고 막 괴로워하는데 어떤 일이 딱 결정이 나서 아주 거기에 딱 마음을 놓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것처럼, 이제 이 부분을 가르쳐서 형통이다 그렇게 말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하고 조금 다른 것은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은 내가 뜻한 대로 그냥 잘 되어지는 거, 이걸 이제 보통 형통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렇게 따지면 요셉은 형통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가 처음부터 팔려가기를 원했던 것도 아니었을 테고 죄인 되는 걸 원하는 것도 아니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따지면 예수님도 형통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예수님 어떻게 되셨죠? 내 원은 이 잔이 내게서 넘어가는 게 소원입니다. 그랬는데 그 소원대로 안 됐어요. 그러니까는 그 소원대로 되는 게 형통이면 예수님도 형통한 사람이 아니죠. 그런데 왜 예수님은 스스로도 형통하다고 얘기를 하시느냐 하면, 그가 상황이 그렇게 원하는 대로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요한복음 십육 장을 좀 보세요. 요한복음 십육 장입니다. 자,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함께 한번 읽어보죠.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여기 너희가 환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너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더라도 평안해라, 담대해라. 왜냐하면 내가 이미 이겨놨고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고 말했고 그 증거로 성령도 너희가 이미 받았다. 그러니 너희는 형통한 사람이다, 이 말이죠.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의 특성은 뭐냐면 어떤 상황에도 두렵거나 근심하거나 걱정하거나 하는 쪽으로 가지 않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는 것으로 가게 되어진다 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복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이 뭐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복이에요. 다윗은 사람들이 복이 뭔지 헷갈리고 있는데 복이 뭐냐? 허물의 사하심을 얻고 자기의 죄를 용서받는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왜냐하면 허물과 죄가 있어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없는데 그 죄와 허물의 문제가 해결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아까 우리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말씀을 정말 듣고 지켜 행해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 담대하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처럼 형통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나랑 함께 하신다 하는 그 말입니다.
저는 언제 한번 이렇게 지방에 장례를 가는데요, 눈이 되게 많이 내리는 날이었습니다. 근데 평상시 같으면 제가 운전을 했을 텐데 그 전날 이제 무슨 일을 하다가 좀 늦어가지고 이제 남자 집사님이 운전을 하시게 됐어요. 근데 그 남자 집사님이 너무 운전을 잘하시는 거예요. 잘한다는 얘기는 빨리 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정말 안정감 있게 잘하신다는 얘기예요. 막 눈이 펑펑 내리고 길에 차선도 안 보이고 막 그러는데 저는 맨 뒤에 앉아서 푹 잤습니다. 왜 그랬냐? 그 사람을 그냥 믿으니까요. 아마 불안했으면 잠이 안 들었겠죠. 그러니까 형통이란 얘기가 뭐냐면 그와 같은 상태를 이야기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복 있는 사람의 특성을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형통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또 반대로는 악인의 형통은 부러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때 말하는 형통은 우리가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악한 사람들이 자기 생각대로 이렇게 막 잘 되어진다고 절대 착각하지 마라. 그거 진짜 형통이 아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자리에 안 계시니까. 그걸 예수께서 비유로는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어떤 부자가 소득이 너무 많아져서 그가 고민합니다. 야, 창고 이것 갖고 안 되겠는데? 두 배나 세 배쯤 더 짓고 가득 채우고 몇 년 동안 놀아도 되겠는데? 굉장히 형통한 것 같지만 그날 저녁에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 버리시면 그건 아무 형통이 아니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보존하심을 받지 못하는 형통은 형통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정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아뢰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우리가 처음 송구영신 예배 때 올해 배웠고 들었던 것처럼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를 보는 게 가장 큰 형통이라 이 말이에요. 가장 큰 형통. 우리가 병 낫기를 왜 구합니까? 병 나아서도 좋지만 병을 낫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랑 함께 한다는 것 때문에 기쁜 거예요. 우리는 정말 이 저녁에 형통하기를 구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 세상에 형통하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돈 많이 벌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학생들 중에 공부 잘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 아무도 없고, 좋은 대학 가지 않기를 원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 꿈은 다 꾸고 좋아하는데 문제는 뭐냐? 그걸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죠. 어떻게 할 거냐. 오늘 성경 본문은 형통케 되어지는 일에 대한 조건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 조건이 오늘 삼 절에 나와 있는 것이에요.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아야 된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아야 된다.
그런데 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란 게 과연 뭘까 이래가지고 찾아봤더니요, 그 시냇가라는 게 원래는 그냥 졸졸졸 흐르는 게 개울가라는 뜻이 아니고 원문에는 인공수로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인공수로가 뭐야? 그랬더니 그 단어가 어디 쓰였나 봤더니 이렇게 쓰였습니다. 자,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일 절을 좀 보세요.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일 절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시냇가가 이런 뜻이더라고요. 오십팔 장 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여기서 말하는 물댄 동산 하는 그 물대다 하는 말이 이 시냇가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는 그냥 자연적으로 흐르는데 이렇게 우연찮게 심겨진 나무란 뜻이 아니고요. 농부가 정말 메마르고 척박한 땅에 일부러 공을 들여서 물길을 내고 그 물길 옆에 딱 심거는 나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는 농부의 손이 닿는 나무라는 뜻이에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라 그러니까 이 나무 저 나무 많이 있는데 정말 얘가 재수가 좋아가지고 시냇가 옆에 딱 심겼다는 얘기가 아니고 농부가 물길을 계속 대주고 공급해주는 그 시냇가 옆에 있는 나무란 뜻이에요. 뒤집어서 얘기하면 농부가 계속 물을 대주지 않으면 그 시내는 말라버리는 곳이다, 그 말입니다. 원래 있는 자리가 다 척박하고 메마르고 사막 같은 곳인데 하나님께서 마치 예수를 보내셔서 물길을 내시듯이, 성령을 통해서 물길을 내시듯이, 교회를 통해서 물길을 내시듯이, 우리가 이번에 표어로 삼은 복의 통로와 같은 물의 통로를 내셔서 거기에 항상 가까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이 형통한 사람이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걸 다시 얘기하면 어떤 사람이란 뜻이냐? 날마다 날마다 은혜 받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우리가 흔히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물을 쭉쭉 빨아들여서 이게 내가 뭘 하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계속 농부가 좋은 물길을 대주니까 그 물길을 계속해서 적셔서 그 행복감을 누리고 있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게 그 앞에 나와 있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과 같은 뜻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정죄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은혜 받고 끝난다.
기도하고 답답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은혜 받고 끝난다. 설교를 들었더니 십자가를 가득 지고 무거워서 자빠지는 게 아니라 은혜로 자유케 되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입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형통하기를 원하는데 형통하기 원할 때 제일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나는 어디 심겨진 사람이냐, 나 지금 은혜 받고 있는 사람이냐 이 말이에요. 과거에 언제 받았던 은혜를 울고 먹는 사람 말고 지금 물댄 동산처럼 계속 말씀으로 내 삶 가운데 기도의 응답으로 은혜 받고 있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보살피심을 받고 있는 증거가 내게 존재하냐 이 말이에요. 그게 있다면 정말 기쁘고 정말 행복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땅에 마치 혼자 살고 있는 것처럼 사울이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선지자로도 우림으로도 둠밈으로도 아무 것으로도 응답 안 하시고 제사를 드려도 아무 변화가 없고, 그럴 때 그 답답함처럼 은혜 받지 못하는 심령은 뭔가 하고는 있지만 답답하고 괴롭다 이 말이에요. 그거는 형통한 사람의 심령이 아니죠. 돈이 잘 벌려도 그것은 형통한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 받는 자와 함께 하시니까. 결과적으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란 얘기는 겸손해서 은혜 받고 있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뭔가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은혜는 사그라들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 왜 하러 왔습니까? 우리가 뭔가 할 수 있다면 기도하겠습니까? 그냥 하면 되지. 안 되는 것이 있으니까 기도하러 온 것이니 우리는 겸손히 은혜 구하러 온 것이라 이 말. 그러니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정말 형통하기를 구해야 되겠죠. 설교하는 사람은 설교 통해서 은혜를 줘야 합당한 거고, 듣는 사람은 그 설교로 은혜를 받아야 합당한 거고, 예배든 찬양이든 기도든 성경 공부든 어떤 조건이든 간에 은혜가 있지 않고서는 형통과는 거리가 멀다. 두 번째는 뭐냐? 그렇게 날마다 은혜를 받는데 은혜만 받으면 그럼 촉촉 열매들이 툭툭 떨어지느냐? 그 두 번째가 뭐냐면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철을 따라는 예전 성경은 아시죠? 시절을 쫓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때를 따라, 계절이 되면 이런 뜻이에요. 아무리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은혜 받듯이 막 푸른 물을 막 끌어들여서 파릇파릇하고 줄기가 막 파랗게 올라오고 꽃이 아름답게 폈어도 때가 안 되면 열매는 안 맺혀지죠. 그 때까지는 기다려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은혜 받는 것과 열매 맺는 것 같은 그 차이, 그 시간의 차이를 내가 인내함으로 참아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형통한 사람입니다.
마치 농부가 우리 시냇가에 심어놓고 우리를 통하여 열매 얻기를 차마 기다려주시듯이 말이에요. 그래 놓고 봤더니 복의 대표격인 아브라함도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나서 이삭을 백 세에 낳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실상은 그 다음에 백이십이나 백삼십 됐을 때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치면서 비로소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내가 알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보면 실상은 한 오십 년 가까이를 그가 지나서 하나님 앞에 인정 얻었다 이 말이에요. 그럼 그 열매는 오십 년 이상 걸린 겁니다. 다윗도 열일곱 살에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왕이 된 건 서른 살입니다. 그러니 그도 그 기간이 존재하지요. 예수께서 마리아의 태에 잉태하신 다음에 그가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모든 것을 완성하실 때까지가 삼십삼 년이 걸렸습니다. 그 기간을 인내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은혜를 망각하지 않고 하는 그 신앙생활이 결국 형통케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죽하면 성령을 받을 때에도 하늘에서 이 피우는 것이 있기까지 기다리라고 말씀하셨겠어요. 어떻게 기다릴 수 있습니까? 간단합니다. 그분을 신뢰하면 기다릴 수 있습니다. 믿어지면 기다릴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기다리느냐? 믿음이 깨질 때까지 기다릴 수 있습니다. 또 연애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연애하다 보면 항상 시간을 잘 지키면 좋은데 잘 안 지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대표적인 케이스였습니다. 우리 집사람은 계속 기다리고 저는 맨날 늦습니다. 집사람은 끝까지 기다렸습니다. 믿을만 했던가 봅니다. 근데 어느 날 약속 장소에 늦게 갔는데 안 보였다. 이제 믿음은 깨진 겁니다. 누가 그런 말을 합디다. 기도의 응답이 뭐냐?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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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답이 있을 그 자리에서 기다리는 게 기도다. 그러니까 기도와 기다리는 것은 다르지 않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는 기도만 하고 기다리는 게 짜증나는데 기다림은 기도의 다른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합당하고 가장 좋을 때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라. 그러니 그분을 신뢰한다면 받는 은혜로 그것을 만족해야 되겠죠. 그러면 또 이런 경우가 가능할 겁니다. 그럼 어차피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때 응답하실 거, 그때까지 나는 그럼 내일 좀 하다가 그때 가서 보면 얼마나 좋을까. 아마 예수가 승천하시는 것을 봤던 오백 명 중에 성령 받을 때 있지 않았던 삼백팔십 명이 그런 사람 아니었을까 싶어요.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칠 일 기다리다가 야, 하루쯤 갔다 와도 설마 오늘은 아니겠지 하고 간 해필 그날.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얘기하는 게 뭐냐 하면, 철을 따라 열매는 맺는데 잎사귀는 어떠냐? 상시 푸르르도록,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열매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면 그 열매를 맺게 하는 기초적으로 광합성을 하고 움직이는 우리의 수고는 계속되어져서 날마다 무성해야 된다, 그 뜻이겠죠. 결과적으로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생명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은혜로 채우고, 우리의 소원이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증거는 주님의 때에 될 수 있도록 인내함으로 기다리되, 내 수고와 내가 해야 될 모든 부분들은 마치 잎사귀가 무성하여 떨어지지 않듯이 계속 되어야 한다, 이 말. 이것이 형통하게 되어져가는 세 가지 조건입니다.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 되길 원하고 내게 있는 그 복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달해 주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내가 먼저 복을 받아야 되는데 그 복의 다른 말이 은혜 받는 일이라, 이 말. 그래서 항상 자기 자신을 돌아볼 때 무엇을 점검해 봐야 되냐면 내가 지금 은혜 받고 있는 사람이냐, 이 말. 내가 하는 것이 없이 하나님께서 내게 공급하시고 나를 일방적으로 사랑하셔서 하시는 그 일이 내게 느껴지고 있고 알게 되어지고 있느냐, 이 말. 어떤 사람들이 시험에 드는가 봤더니 주로 이런 사람입디다. 나는 주를 위하여서 이만큼 한 것 같은데 하나님은 내게 주신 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있는 것 없는 것 다 긁어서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헌신을 했는데 하나님께는 받은 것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나는 몸부림치며 기도했는데 응답은 없는 것 같은 경우에, 그럴 때가 은혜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받은 복을 세어봐야 되고 성령을 의지해야 되는 것은, 성령이 우리 안에서 깨닫게 하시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우리는 세상의 영을 받은 것과 같지 않아서 어떤 특성이 나타나느냐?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이 기억나게 되어져 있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성령이 주시는 가장 큰 역사는 은혜를 기억나게 하시는 겁니다. 그 결과는 감사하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성경에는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라고 되어 있느냐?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뭘 감사할 겁니까? 은혜 받은 거 감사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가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이 있을 겁니다. 그 기도 제목 가운데 먼저 구해야 될 것은 내가 받은 은혜를 기억나게 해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은혜가 분명하다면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게 보내주신 그이가 무엇을 아끼시겠는가 하는 로마서 말씀이 내게 믿음으로 들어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그 아들도 내게 주신 그분이 다른 것도 정말 당연히 주시겠지. 그 신뢰감으로 열매를 기다리고 그 열매가 있기까지 그럼 내가 해야 될 수고가 과연 뭘까를 찾고 그걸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가장 형통한 기도가 아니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런데 대부분 이방 사람들이 기도하는 것처럼 이것 저것 어떤 결과물들만 잔뜩 기도하고 그 결과물까지 가는 과정이나 길은 잘 기도를 안 하더라 이 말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행복한 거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고 부자 되는 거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형통하고 복 있는 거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못 되느냐? 과정이나 그 길이 잘못 들어가는 것이라 그렇겠죠. 결과적으로 우리는 형통한 사람, 어떤 상황, 어떤 형편, 어떤 과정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사람, 그 사실을 분명히 인정하는 결과로 은혜도 체험하고 정말 인내함으로 열매도 구할 수 있고 내가 해야 될 부분도 잘 찾아 행할 줄 아는 신령하고 영감 있는 우리 모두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예수에 한번 부르고 간절히 같이 기도할 때 우리는 복 있는 사람 되어지길 원하고 복 있는 사람의 특성이 내 안에 있기를 원하는데 이미 예수를 통하여 주신 그 복, 이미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 그것들이 내 안에 충만하여서 정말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하나님 앞에 아름답고 푸른 빛을 내는 신령한 영적 생활에 성공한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해달라고 예수에 한번 부르고 간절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물댄 동산으로 인도하셔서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과연 복 있는 자라면 어떻게 신앙생활하며 무엇으로 주 앞에 가까이 나아가야 될지를 분별하게 하여 주셨사오니, 주여, 주님께서 저를 따라 열매 맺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음성과 주의 인도하심을 잘 받아 귀하고 아름다운 것들로 영광 돌릴 수 있는 신령한 우리 모두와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때까지 주께서 주시는 은혜로 늘 충만하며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잎이 무성하듯 아름답게 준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환경 가운데 정말 간증거리가 넘치는 신령한 우리 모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어려움 가운데 오지 못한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있는 그 자리에서 주를 찾고 구하며 부를 때 응답하시고 함께 하시는 기쁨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며, 여러 가지 육체의 피곤함을 이기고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가지고 돌아가는 자들을 형통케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하러 나올 때 믿음으로 주께 드린 것이 있는 자들을 일일이 기억하사 하나님이 반드시 갚아 주시옵시고, 주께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크고 중한 것이다 하는 것을 제대로 알고 날마다 감동받으며 사는 행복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역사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기쁨으로 형통하기를 원하며 기도하고 돌아가는 모든 주 예수의 사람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